안녕하세요. 동물 메디칼센터 W 한만길 원장입니다. 오늘은 9월 22일 목요일이네요. 오늘 진료 리뷰를 좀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제가 개인적인 일이 있어서 빨리 좀 시작을 했고 좀 짧게 하고 좀 끝내도록 할게요. 오늘 첫 번째 환자로는 봄이라는 골든 리트리버 환자입니다. 저희 병원 좀 오래전부터 다니셨던 환자고요. 차트 내용을 본다면 2021년 12월 13일 날 비강 내 종양이 있는 게 확인이 돼서 그 수술차 저희 병원에 왔고요. 수술은 저희 외과팀에 있는 최갑철 원장님이 하셨습니다. 수술하고 나서 조직검사 보냈더니만 carcinoma 쪽이 의심이 돼가지고 carcinoma에 대한 항암 치료를 진행했던 환자입니다. CT를 일단 비교를 좀 해볼게요. 그리고 오늘은 CT 항암 치료하고 작년 12월이잖아요. 그리고 보면 벌써 9월 9개월 정도 지났는데 재발 유무를 확인하기 위해서 CT 촬영하기 위해서 저희 병원에 내원했습니다. 작년 12월 8일 날 CT 영상이랑 같이 좀 비교를 할게요. 비강 쪽. 이때 왔을 때는 저희 병원 촬영한 건 아니고요. 다른 병원에서 저희 계열병원인 로얄동물 메디칼센터 촬영을 했고, 수술 때문에 저희 최 원장님 찾아오셨네요. 기존부터 계속 연계돼 있었기 때문에. 그래서 그 당시에 촬영했던 사진을 본다면 지금 화면상에서 우측이 좌측이고요. 좌측이 우측 비강이죠. 우측 비강의 turbinate는 정상적인데 좌측의 turbinate는 많이 잘 안 보이고 뭔가 꽉 차 있죠. 그리고 조금 뒤쪽으로 움직여 본다면 안구 뒤쪽 frontal sinus까지도 뭔가 좀 차 있는 양상이었습니다. 이때 그쪽에서 좀 조직 소견서가 포함되어 있지 않아서 그건 없었었고요. 그리고 이제 오늘은 그 수술 후에 잘 유지가 되는지 그걸 확인하기 위해서 내원했고요. CT상에서도 보는 것처럼 화면에서 우측에 있는 게 좌측 비공이고요. 좌측이 우측 비공이죠. 우측 비공은 이전과 거의 비슷한 양상이고 좌측 비공 수술하고 나서 좀 그래도 깨끗하게 유지되고 있습니다. 또한 frontal sinus도 깨끗하게 지금 관찰이 되고 있죠. 그래서 지금까지 뭐 수술한 부위 재발이라든지 또는 폐로 전이된 거 이런 것들은 관찰되지 않는 상태였어요.
그리고 그러면 이제 조직 검사를 이제 했던 거는 nasal carcinoma였거든요. 이거는 이제 IDEX로 보냈었고요. IDEX에 에서 왔던 소견은 여기 IDEXX 홈페이지 들어가서 확인하시면 되고요. 잠시만 지금 저 찾네요. 지금 리뷰 중이에요. 일단 nasal carcinoma가 확실히 의심이 되는 상태고 severe purulent rhinitis가 있는 상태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이게 완전히 저희도 확진하기 어렵기 때문에 second opinion을 받겠다고 했습니다. 그리고 여기 I can 100% rule out possible reactive tissue due to severe rhinitis. 제 발음이 좀 좋진 않죠. 그래서 second opinion을 받는다고 했고 no charge라고 돼 있습니다. 2, 3일 걸린다고 했는데 2, 3일 후에 다른 사람한테 second opinion 받았는데 일단 nasal carcinoma. 근데 기원은 지금 알 수는 없는 것 같아요. 그래서 그렇게만 지금 결과를 받은 상태였습니다. 그래서 요즘 뭐 PDST 많이 하잖아요. 항암제 감수성 검사. 근데 이건 하지는 못했었고요, 환자 같은 경우. 그래서 carcinoma에서 많이 사용할 수 있는 cytotoxic agent를 사용할 거냐, 아니면 표적 항암제를 사용할 거냐 고민을 많이 했어요. 근데 나이가 많기 때문에 이 환자 같은 경우 나이를 좀 보시면 오늘도 13년 5개월입니다. 즉 수술할 당시에 12년 거의 13년 된 상태잖아요. 대형견이 13년이라고 되게 나이가 많은 상태이기 때문에 cytotoxic agent를 해서 공격적으로 항암한다면 좀 위험할 수도 있겠죠. 환자의 상태에 따라서 선택을 해야 되겠지만, 그래서 보호자와 상의해서는 표적 항암제, 소세라닙 즉 팔라디아 아니면 넥사바, 즉 소라페닙 중에 선택을 하자. 근데 소라페닙이 좀 부작용이 좀 적기 때문에 소라페닙을 선택해서 일단 항암 치료를 시작을 했습니다. 그렇게 해서 12월 30일부터 시작해서 최근 7월 4일까지 일단 처방을 했었고요. 그리고 이제 한 달 정도 약을 보호자에 먹이지 못하신 상태에서 검사하러 내원했던 겁니다. 다행히도 아직까지 재발되고 있지는 않아서 보호자분하고 일단 항암제를 끊고 재발될 때까지 좀 지켜보자. 그렇게 해서 이제 앞으로 한 4개월, 5개월 정도 경과된다면 다시 한번 재검을 해보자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렇게 해서 오늘 CT 촬영하고 잘 끝나고 간 상황입니다. 그 다음에 하나 더 얘기해야 될 게 이제 마취전 검사할 때 보통 기본적인 혈액검사 엑스레이만 보긴 하는데 일단 요 검사, 요 비중 괜찮은지 하고 신장기능 평가해야 되기 때문에요. 그 다음에 부정맥에 관련된 검사들을 좀 많이 해주면 좋을 것 같습니다. 거의 이상 없는 경우도 있지만 그래도 일단 부정맥이 있는지 확인하셔야 되고요. 저희 병원 같은 경우는 니혼고덴 장비라고 그 다음에 Cardioboard를 사용하고 있는데 일반적으로 수술할 때는 Cardioboard를 많이 사용하고 있어요. 그래서 Cardioboard를 검사를 하고 나면 이메일로 30분 이내에 데이터가 오게 됩니다. 지금 로그인이 안 돼 있네요. 제가 로그인 좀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메일로 들어가게 되면 오늘 봤던 범위에 대해서 일단 이렇게 소견서가 와요. PDF 파일로 오기 때문에 PDF 파일 클릭을 해주시고, 그렇게 되면 이런 식으로 어떤 환자에 대한 내용들이 오고 지금 단계가 어떤 건지, 내 heart rate 96회네요. 그리고 리듬이 약간 irregular하다는 얘기 있는데 결과적인 소견은 동성 부정맥, 즉 sinus arrhythmia다라고 나옵니다. Sinus arrhythmia는 개에서는 거의 정상적인 리듬이잖아요. 그래서 크게 문제없이 수술을 할 수 있다고 얘기하시면 됩니다. 그 뒤에는 이런 식으로 ECG 사진들이 보이게 되고요. 여기 보면 P파, QRS, T파 요 하나의 리듬들이 규칙적으로 보이는지 보시면 되고요. 여기 한번 간격이 좀 늘어져 있네요. 길어져 있는 거, 또 다음 리듬 보면 요 부분, 이 부분 다 좀 간격이 길어져 있고 여기는 좀 간격이 좁고, 이런 것들이 반복되기 때문에 sinus arrhythmia로 진단이 된 상황입니다. 그리고 이건 저장해서 차트에 놓으시면 되고요. 예, 이렇게 해서 심전도를 확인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하나 더, 저희가 IDEXX 검사 결과가 바로바로 확인할 수 있는 경우도 있지만 지금 이런 식으로 로그인하게 되면 in process, 즉 지금 검사가 진행되고 있는 환자에게 있고요. 컴플리트 있죠. 즉 검사가 끝난 환자들. 저희가 지금 VetStation을 연결되어 있기 때문에 병원 내에서 검사되는 IDEXX 결과도 다 올라가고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되게 많은 자료들이 올라가 있는데 가끔씩 보면 한글도 있습니다. 이런 것들 병원에서 검사한 거고, 또는 이런 식으로 스냅샷으로 된 것도 검사가 다 올라가고, 그래서 뭐 IDEXX 홈페이지에 들어가서 볼 수도 있고 아니면 점자 때도 볼 수도 있을 겁니다. 그 다음에 이제 하나는 지난 결과를 볼 때가 있어요. 지금처럼 좀 전에처럼 봄이라는 환자가 작년 12월 13일 날 검사했었잖아요. 그 검사의 결과를 보려고 한다면 여기 캘린더를 클릭하시고 커스텀을 선택해 주신 다음에 날짜를 작년 의뢰한 날짜쯤을 비슷하게 선택을 해주시면 됩니다. 작년 12월 13일 날 수술해서 18일까지 좀 볼게요. 그렇게 하고 검색을 눌러주면 여기 봄이라고 바로 뜨네요. 그래서 이렇게 선택을 해서 그 과거의 데이터를 보시면 될 겁니다. 네. 그리고 두 번째 환자는 지금 병원에 입원해 있는 환자에 대해서만 좀 보도록 할게요. 지금 저희 병원 박철 원장이 빨리 좀 데이터를 올려달라고 막 하시는 것 같습니다.
이 환자는 지금 당뇨, 그 다음에 그리고 발정기, 임신기죠. 임신기 과정 중에 당뇨가 있었기 때문에 어제 수술을 언제 했죠? 어젠가. 저도 이제 가물가물하네요. 임신일 좀 차트 좀 부를게요. 저희 병원에 아기가 19일 나왔고 20일 날 수술했습니다. 그래서 수술할 시점 중에 여기 데이터가 좀 없는 거였고요. 그리고 그 다음부터는 이제 DKA 준해서 관리하고 있어요. 사실은 수술하고 나면 그냥 지속성 인슐린만 투여하면서 중간중간 혈당 관리 좀 되는데, 가능한 한 고혈당으로 진행되는 것들을 막고, 즉 수술 부위가 잘 안 오게 하기 위해서 레귤러 인슐린 CRI 좀 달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러면서 환자가 조금 예민해서 잘 먹지 않는 관계로 포도당은 혈당에 따라서 계속적으로 바꿔주면서 공급을 하고 있어요. 그리고 오늘도 혈당을 본다면 지금 이 혈당 측정은 귀에서 지금 측정할 수가 없어요. 여기가 예민해가지고. 그래서 리브레 센서에 절대적 의존해서 지금 보고 있는 상황이고, 거의 한 100에서 150 전후, 가끔씩 227 뛰어올 때가 있고, 오늘 아침에는 일단 100일까지 떨어져서 일단 휴물린 R이 들어가는 걸 일단 중단을 했어요. 그리고 NPH 인슐린을 SC를 했습니다. 그래서 혈당이 좀 올라가는 걸 막나 그걸 좀 보고 있는 중이고요. 그래도 계속 좀 올라가고 있네요. 그래서 다시 떨어졌고, 그 다음에 저녁 때는 휴물린 N의 인슐린 용량을 좀 증량할 겁니다. 그리고 내일도 보고 좀 증량을 하고, 이렇게 해서 휴물린 R이 사용되지 않으면서 혈당이 잘 조절되는 타이밍이 어느까지 휴물린 N을 올려야 되는지 그걸 좀 볼 겁니다. 그리고 이제 보호자분이 리브레 센서를 사용하셨는데요. 리브레 센서를 저희 병원이 이제 계속 지금 관리하고 있는 애들이죠. 지금은 안 쓰고 있는 애들 많이 있습니다. 과거 데이터까지 같이 갖고 있기 때문에요. 여기 오늘이라고 보이는 게 지금 장착하고 있는 환자들이 데이터입니다. 그래서 이 보호자분이 과거에 다른 핸드폰 다른 아이디를 사용하다가 저희 병원 올 때 좀 아이디를 바꿨습니다. 근데 과거 데이터를 좀 봐야 될 필요가 있어서 보호자분한테 이전 아이디랑 비번을 로그인 한 다음에 들어가서 병원 계정을 연결을 했어요. 그렇게 해서 데이터를 좀 받은 거고요. 받게 되면 여기 혈당 보고서를 보게 되면, 클릭하게 되면 화면의 우측 하단 쪽에 PDF 파일이 불려지게 될 겁니다. 지금은 되게 많죠. 44페이지면. 일일 로그 들어가서 클릭을 해보면 제가 2개월인가를 해놓은 거예요. 그 데이터 볼 수 있는 거를. 그랬더니만 측정되지 않은 값도 그 날짜도 보이고, 쭉 내리면 시작했던 날짜 8월 8일 날짜부터 계속해서 지금 혈당의 어떤 그래프를 볼 수가 있습니다. 이걸 어떻게 바꾸냐? 화면 우측 상단 쪽에 보면 메뉴가 있을 겁니다. 메뉴 클릭하면 보고서 기본 설정이라고 있습니다. 이걸 클릭하면 요 보여주는 날짜를 바꿀 수가 있어요. 요건 혈당 전용일 때인 거고, 옆에 보면 프리스타일 리브레 있죠. 저희가 사용하는 리브레 센서잖아요. 그래서 프리스타일 리브레를 클릭을 하고 일일 로그를 선택해 있는 그 기간을 보세요. 60일로 돼 있죠. 그러니까 이 두 달 동안의 데이터를 보여줄 수 있는 겁니다. 여기서 제가 2주로 바꾼 다음에 한번 그걸 다시 들어가 볼게요. 그 다음에 아까 했던 환자의 데이터 들어가서 혈당 보고서 클릭할게요. 아까는 44페이지가 불러졌잖아요. 근데 지금 24페이지, 즉 최근 2주 전의 데이터만 들어오게 된 겁니다. 일일 로그를 클릭해 주신 다음에 들어가 보면 아까는 두 달 전 거부터 데이터 보였었잖아요. 근데 지금 8월 9일 거부터 데이터가 보이게 됩니다. 그래서 최근 것만, 이 최근 2주 이내 것만 보이게 되는 거죠. 최근 2주가 아니네, 이거는. 이 환자 옛날 데이터구나. 옛날 데이터 끝난 것부터 2주, 지금은 아니잖아요. 그래서 마지막부터 2주 있는 데이터이기 때문에 9월 1일이 마지막이었네요. 그 전부터 2주니까 이렇게 좀 데이터가 보이게 되는 겁니다. 만약 이 환자를 저희 지금 최근에 사용하고 있는 걸로 클릭을 해볼게요. 그런 상태에서 지금 보면 기본 보고서 설정 프리스타일 리브레를 들어가 보면 일일 로그를 2주로 되어 있습니다. 그러면 2주가 되어 있어서 불러오는 걸 한번 보도록 할게요. 그러면 페이지가 18페이지가 불러왔네요. 거기 이제 좌측에 있는 메뉴 바 중에 일일 로그를 클릭합니다. 저희가 많이 보는 게 일일 로그이기 때문에요. 그래서 보시고 쭉 내리면 이제 오늘 거 날짜까지 볼 수 있습니다. 9월 오늘 21일, 22일, 예. 그래서 20일 날 거, 그 다음에 18일, 19일 날 입원했죠. 19일 날 오후에 와서 입원시키셔가지고 이때부터 레귤러 인슐린 사용하고 요 시간대는 밥을 많이 먹였습니다. 그리고 났더니 혈당이 축 치고 올라갔죠. 그리고 휴물린 N도, 휴물린 D도 투여하지 않았습니다. 그냥 레귤러 인슐린을 CRI를 속도 조절해서 좀 봤고요. 그러고 나서 밤새 1시간마다 봐야 되는데 조금 혈당이 올라가니까 보호자님이 걱정되셔가지고 여러 번 놨어요. 저희 병원이 첫날은 보호자분이 면회실에 입원, 같이 환자를 입원해서 보호자분한테 센서로 혈당을 확인해 달라고 하고, 그 다음에 보호자분한테 인슐린 속도, 수액 속도, 또는 수액은 어느 걸 투여할 건지 이런 것들을 다 결정을 해서 알려주면서 했습니다. 그리고 밤새 그래서 혈당이 잘 유지된 상황이었고요. 그 다음에 9월 20일 날은 이렇게 잘 유지되다가 10시쯤 혈당 친 거는 저희가 뭐 엑스레이도 찍고 채혈한다고 하면서 레귤러 인슐린 CRR 들어가 잠깐 중단했던 겁니다. 그래서 혈당 올라갔다가 다시 떨어졌고, 그 다음에 요 시기는 수술방 들어갔던 시기예요. 혈당이 그래도 70에서 180 사이로, 특히 160 미만으로 유지되고 있기 때문에 수술로 진행됐던 겁니다. 그 이후에 혈당은 뭐 그레이 존 내에서 잘 유지됐죠. 한 번씩 좀 치고 올라갈 때 있긴 하지만 현재는 이제 레귤러 인슐린을 아예 끊어갈 시기를 찾고 있고 휴물린 N으로 바꿔가는 타이밍을 좀 찾고 있는 중입니다. 그렇게 해서 핸드폰으로 볼 수도 있지만 핸드폰은 좀 좁잖아요. 이렇게 그 libreview.com이라는 사이트에 들어가면은 그 데이터들을 다 볼 수 있어요. 병원 같은 경우는 병원 전문가 계정으로 만드시면 되고, 이건 또 보호자분도 보실 수 있습니다. 보호자분이 개인 계정 아이디랑 비번이 있죠. 들어가면 이렇게 다른 환자 건 못 보지만 본인 강아지의 데이터는 볼 수 있습니다. 그렇게 되고, 또 하나 이제 오늘은 그 다음에 이제 저희가 이제 외부 사이트에 검사를 의뢰할 때 보이는 게 IDEXX가 있고요. 그 다음에 eLab, 그 파베닙이죠. 파베닙 결과 보는 것들. 그 다음에 제가 리비레뷰 보고 있고, 요즘 해업에서는 안 하죠. 네오딘 통해서 해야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아이리스 바이오, 요거는 이메일로 오니까 굳이 들어가서 볼 필요는 없고, 네오딘 바이오도 있고, 애니스캔, 이건 종양 마커죠. 그거 좀 보고 있는 거고, 그 다음에 로얄 웹차트. 로얄 웹차트는 저희가 cytology, 저희 로얄 동물 메디칼 센터로 cytology 보내서 바로 결과 보기 위해서 하는 겁니다. 오늘 로얄 웹차트 가면 한두 개 좀 보고 넘어가도록 할게요. 들어온 다음에 최근 이제 자료들이 올라와 있는지 보는 겁니다. 그래서 지금 이 환자를 클릭을 하고 들어갔을 때 날짜를 클릭하면 환자의 어떤 cytology 올라와 있어요. 이 환자 같은 경우는 비강 쪽에 출혈이 있다고 해서 그저께 와서 CT 찍고 갔던 환자입니다. 그래서 FNA랑 감염성 질환들을 배제하기 위해서 배양 하고 PCR을 좀 보냈던 환자고요. 일단 cytology 결과만 놓으면 nasal carcinoma로 진단이 됐네요. 좀 전에 항암 치료 했었던 봄이랑 같은 소견이 나왔고요. 조직 검사를 해야 정확하긴 하겠죠.
그래서 일단 아무래도 NC ratio가 높고 그 다음에 세포의 공포화들이 많이 관찰되고 있기 때문에 악성 소견을 주신 것 같아요. 소견 내용을 읽어본다면 세포 침투도 매우 높고 세포 무리는 상피세포로 보인다. 그리고 moderate anisocytosis 관찰되고 세포질 양은 중등도였다. 호염성은 증가되어 있으며 일부는 자잘한 공포를 가지고 있었다. 핵은 원형으로 moderate anisokaryosis를 가지고 있고 핵눌림과 핵겹침이 확인된다. 염색질은 reticular to coarse 양상이고 핵소체는 뚜렷하지 않다. 호중구가 좀 관찰되는 소견입니다. 그래서 이 세포학 검사에서 미성숙한 특징을 세 가지 이상 가지고 있는 상피세포 주로 관찰되므로 nasal carcinoma로 진단했다는 소견을 주셨습니다. 조직 검사를 더 해야 될 것 같고요. 그러나 nasal carcinoma는 long-term survival이 좀 좋지 않죠. 그런 소견까지 좀 주셨습니다. 이제 보호자, 이 환자에 대한 CT 영상을 좀 보도록 할게요. 일단 지금 보시게 되겠지만 비공 좌측 시작하는 부위부터 오른쪽에 비해서 좀 많이 뭔가 채워져 있어요. 그리고 경구개 쪽에 융해 소견들, 뼈 융해 소견들이 좀 관찰이 되고 있고요. 그 다음에 쭉 넘어가면 이쪽에 부비동 쪽으로도 뭔가 좀 차 있는 상황이고요. 그래서 이렇게 좌측 비강 쪽으로 전체적으로 뭔가 연부조직 밀도의 어떤 종괴로 차 있는 걸로 일단 추정되는 상황입니다. 그리고 그 다음에 recon했던 사진을 좀 보게 되면은 이 부분 있죠. 일단 두개골하고 그 다음에 비공 위쪽으로 있는 뼈에 융해 소견하고 연부조직 밀도로 좀 올라온 게 보입니다. 실제적으로 만져보면 여기도 말랑말랑하게 만져지고 있고요. 좀 많이 증식이 되면서 bone lysis를 좀 동반한 거죠. 이거는 수술적인 접근이라든지 아니면 방사선 치료 또는 항암 치료 고려해야 되는데 일단 보호자랑 좀 얘기를 좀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저희가 이런 이제 비강 쪽에 뭔가 이상이 있는 환자들 같으면 CT만 찍는 게 아니라 세포 검사라는 cytology, 만약에 저렇게 bone lysis 있는 부위가 있다면 FNA를 직접 실시를 하고요. 그렇지 않은 경우에는 cytobrush를 넣어서 일단 세포학 검사를 하게 됩니다. 좀 큰 개라고 한다면 비강 내시경을 이용해 가지고 들어가서 보고 biopsy 할 수도 있겠죠. 그리고 감염성을 완전히 배제하기 위해서 배양 검사, 일단 호기성 세균하고 곰팡이 배양을 좀 보내게 되고, 그 다음에 PCR, 호흡기성 PCR 검사를 보내게 됩니다. 좀 전에 지아라는 환자고요. 일단 세균 배양 검사가 나왔는데, 세균 배양 검사 같은 경우에는 다운받으면 일단 호기성 세균에서는 E. coli로 좀 배양이 됐습니다. 그러나 아직 곰팡이는 no growth는 않는데 한 2주까지는 경과를 봐야 되겠죠. 그리고 PCR 검사에서는 일단 다 음성으로 나왔네요. 일단 그래서 아까 cytology 소견에서 neutrophil이 많이 증가되어 있다고 했잖아요. 그리고 대장균에는 2차 감염이 있는 것 같습니다. 여기는 아직 항생제 내성 검사는 나오진 않았어요. 그리고 첫날 FNA 할 때도 감염이 있을 것 같아서 일단 항생제 처방을 했고, 배양 결과 나오는 거 보고 보호자한테 항생제 바꿀 건지 일단 설명을 좀 드리려고 합니다. 네. 이렇게 해서 환자를 하나 보게 되고, 저희 병 같은 경우에 요거를 캡처해서 또는 복사해 가지고 차트에다가 다시 옮겨 놓고는 있습니다. 그 다음에 하나만 좀 더 본다면 은콩이라는 환자인데요. 이 환자 같은 경우에는 흉수가 있어서 복수가 있어가지고 둘 다 세포 검사, 흉수 복수 검사한 다음에 cytology 슬라이드 만들어서 의뢰했던 환자예요. 그래서 검사를 보냈더니만 소견은 흉수 복수 다 종양세포들에 의한 effusion이 관찰되고 carcinoma가 의심이 된다라고 적혀져 있어요. 근데 그 중에 DDX는 첫 번째는 malignant mesothelioma, 그 다음에 metastatic carcinoma입니다. 이 환자 같은 경우 CT를 찍었을 때 두드러진 종괴가 보이진 않았어요. 그리고 흉수 복수가 생긴 거고, 그러다 보니까 첫 번째로 의심되는 종양은 malignant mesothelioma인 것 같습니다. 이 mesothelioma 같은 경우에는 mesothelial layer 자체에서 종양이 생기는 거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처음부터 종양이 안 보이는 경우들이 있어요. 그러면서 흉수라든지 또는 복수가 생기고, 그리고 점점점 어떤 치료를 하지만 복수가 있는 걸 빼주지 않으면 호흡곤란이 많이 생기잖아요. 천자해주고 며칠 지나면 또 다시 호흡곤란을 또 천자해주고 반복하다 보면 종양이 관찰되는 경우들이 있습니다. 근데 사실 육안적으로 종양이 관찰되면 치료가 된다고 하면 많이 늦은 것 같아요.
그래서 일단 이런 환자라고 한다면 뭐 복강경이 있다면 복강경 이런 걸 통해서 복강 내에 종양이 있는지 확인하는 거라 아니면 탐색술 개복술이 필요하지 않을까 합니다. 진단을 위해서. 그런 다음에 사실 근데 mesothelioma가 항암 치료가 쉽지는 않죠. 그게 하나의 어떤 고민거리인 것 같아요. 예, 오늘은 이렇게 저희 병원 진료뿐만 아니라 진료받던 환자들에 대한 어떤 정보를, 어떤 데이터를 얻기 위해서 외부의 검사를 의뢰할 때 데이터를 보는 방법에 대해서 좀 설명을 좀 드렸습니다. 뭐 진료하는 데 좀 도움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예, 오늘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고요. 그 다음에 금요일하고 토요일은 제가 휴무일입니다. 그래서 방송을 못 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일요일은 요번 주 토요일, 일요일이 서울시 수의사회에서 주최하는 컨퍼런스가 있는 날, 데이잖아요. 그래서 거기 한번 가봐야 될 것 같은데, 사실 뭐 저도 모두 참석할 수는 없을 것 같고, 미국에서 하고 있는 수의사분들, 지인분들이 오신다 해서 좀 인사 좀 할까 해서 오후에나 늦게라도 한번 가서 인사를 서로 좀 하려고 합니다. 그러다 보니까 일요일 날도 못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아무래도 월요일부터 다시 방송을 좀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예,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